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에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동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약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음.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기록을 했습니다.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파벌, 분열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파벌, 분열의 문제의 핵심은 바로 교만하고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때문에 생긴 거다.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가 되라 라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음행의 문제였습니다. 오 장에서는 고린도 교회에 발생한 음행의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고린도 교회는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고 은사도 많이 나타나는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의 음행의 문제가 나타났어요. 그 음행도 보통 음행이 아니고 근친상간의 음행의 문제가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서 발생한 이 음행의 문제가 뭔가? 첫 번째는 아버지의 아내인 계모와 음행을 저질렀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은 예수 믿지 않는 이방인들 가운데에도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방인들도 이런 일은 잘 하지 않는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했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 안에서 그런 사람들을 징계하지 않고 용납하고 있다는 것이, 분명히 교회 안에 잘못한 사람들이 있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는데 교회 안에서 그 문제를 처리하지 아니하고 계속 내버려 두고 있으니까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고린도 교회에 가지고 있는 문제다라고 바울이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는 음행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해야만 했을까요? 아, 바울은 어, 이 먼저 편지를 보낸 것 같아요. 고린도전서 이전에 먼저 하나의 편지를 보낸 것 같은데 그것은 우리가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어, 분명히 본문 내용을 보면 그 전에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이 문제를 다루기 위해서 편지를 보낸 걸로 지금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보낸 편지에 어, 음행하는 사람들은 사귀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 말을 사람들이 오해해서 그러면 우리가 누구와 누구를 사귀느냐? 사귈 사람이 하나도 없는데 이런 반응을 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자기가 했던 말은 어떤 뜻이다라는 것을 다시 지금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 장 십 절부터 보면 이 말은 어, 이, 이렇게 음행하는 사람들을 사귀지 말라고 전에 편지했던 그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그렇게 지금 설명을 덧붙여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 전에 보냈던 편지 가운데서 음행하는 사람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탐욕하는 사람들이나 속여 빼앗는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을 사귀지 말라고 했는데, 그 바울의 의도는 그런 사람들, 세상에 있는 사람들까지 그런 사람들을 사귀지 말라고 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려고 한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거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음행하고 술 취하고 속여 빼앗고 아무튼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거죠. 그들과 영 사귀지 않으려고 한다면 너희가 세상 밖을 나가야 될 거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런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하는 의도는 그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말하는 게 아니고 너희 형제라고 하는 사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음행을 저지르거나 아, 아니면은 속여서 빼앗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을 하거나 뭐 술 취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그런 사람들과 사귀지 말라고 한 뜻이다 라고 지금 바울이 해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바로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내쫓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그들의 육신은 사탄에게 내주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교회에서 내쫓는 것. 그거 출교라고 그래요. 교회에서 출교. 학교에서는 퇴학이라는 게 있잖아요. 교회에서는 제일로 무서운 죄가 출교. 교회에서 내쫓는 거예요. 아, 그것을 교회에서 쫓겨나면 어떻게 돼요? 사탄의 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에게 내어줬다라고 지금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바울은 왜 이렇게 단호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 걸까요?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는데 그 죄를 지은 사람들을 품어주고 받아주고 그게 교회이고 예수님이었던 거죠. 그죠? 죄를 지은 사람들 용서해주고 품어주고 새 출발할 수 있게끔 해주신 분이 예수님이었는데 바울은 이제 그 교회 가운데서 이런 죄를 지은 사람들 있으면 교회에서 내쫓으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바울은 이렇게 단호한 조치를 요구하고 있는가? 교회의 거룩을 지키라 라는 그런 뜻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거룩한 모습을 보여줘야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베드로전서를 보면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교회를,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은 하나님 정말 계신가 봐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교회가 자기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으면 하나님 있다는 것도 말장난 소리야 라고 이렇게 평가를 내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세상보다 훨씬 더 거룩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교회가 사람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되고 손가락질을 받고 욕을 얻고 얻어먹고 그런다고 한다면은 그 영혼들을 구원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교회는, 교회의 생명은 거룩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기업체의 생명은 뭐겠어요? 돈이지요. 이윤을 남기면 그 기업체는 커지는 거예요. 교회의 생명은 뭐냐? 거룩, 생명, 사랑, 뭐 이런 걸로 되겠지요. 그래서 교회가 뭐 규모가 크든지 적든지 간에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생명이 있고 거룩이 있다 그러면은 큰 작은 걸로도 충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교회의 거룩을 지금 지키려고 무단히 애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죄 가운데 빠져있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도 하지 못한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 교회에서 내쫓으라. 그래서 교회를 거룩한 공동체로 유지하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른 성도들을 물들지 않게 하라라는 것이.
그런 얘기 있잖아요. 많은 사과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썩었어요. 아, 근데 아깝다고 내버려 두면은 다른 사과까지 썩게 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많은 사과 가운데 하나가 썩은 게 있다. 그러면 아깝지만 그것을 들어서 꺼내 버려야지 다른 사과가 건강하게 안 썩고 지켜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 예를 들어서 지금 세상으로 비한다 그러면은 한 열 사람 모여있는 가운데 한 사람이 바이러스 걸렸다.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이 다 위험해지잖아요. 바이러스 걸린 사람을 찾아서 어떻게 돼요? 격리시켜야지 나머지가 안전해요. 엊그저께 인터넷 기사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어떤 사람이 몸이 아픈데 감기 증상이 있는데 이게 코로나 검사를 하지 않고 감기라고 감기약만 주야장창 먹고 회사를 출근하는 거예요. 그 주변 사람들이 보니까 참 분명히 좀 의심스러운데 가라고 그래도 아니야 감기야 그러면서 감기약 먹었어. 그러면서 회사 출근해서 일을 하는데 나중에는 땀을 삐질삐질 막 식은땀을 흘리면서도 일을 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아무튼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 때문에 우리가 일을 못하겠다. 저 사람 검사 받게끔 해라 라고 막 회사에다가 막 항의를 하니까 회사에서 이제 일하는 도중에 가서 병원 가서 검사 받고 오세요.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분이 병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분이 병원 가기 전에 회사에서 막 식은땀을 막 흘려놓으니까 샤워까지 하고 갔대요. 그분이 이제 코로나 양성이 걸리니까 같이 회사에서 근무했던 사람들이 밀접 접촉자가 돼가지고 다 검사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회사에 많은 사람들이 감염된 거예요. 근데 그 글을 쓰는 분이 그랬어요. 자기와 같이 있는 동료들 중에서 어떤 분은 연세가 많으신 부모님을 부양하고 계신 동료도 있고 자기는 어린 아이가, 아직 어린 아이가 있는 애 아빠다. 그런데 그 한 사람 때문에 우리 회사가 이렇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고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 라고 글을 올렸어요. 물론 그 사람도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지 않고 감기라고 어거지를 쓰면서 출근하고 그 몸을 갖고 일해야만 되는 어떤 또 뭐 이유가 있으려면 있을 수는 있었겠지만 자기로 인해서 그 다른 사람들이 동료들이 피해를 받고 그 동료들은 그나마 젊으니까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분들 얘기가. 근데 우리 집에는 노 부부가 노, 노 부모님이 계신다. 어린 아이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불안하다는 거예요. 예? 나야 뭐 젊으니까 이겨내지만 어린 애기는 어떡하고 우리 연로하신 어머니 아버지는 어떡하냐. 아, 이런 안타까움을 호소하는 글을 봤어요. 이게 질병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나쁜 행실도 금방 보고 배워요. 사람은 자기가 속해 있는 소, 그 조그만 그 단체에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모임에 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 모임에 동화되잖아요. 그죠? 나쁜 행실을 하는 사람들 곁에 있으면 어떻게 돼요? 나도 그 나쁜 행실을 본받을 수밖에 없다. 예를 들어서 술을 좋아하는 모임에 내가 따라가면은 나도 술을 배울 가능성이 많고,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따라가면은 나도 볼이라도 한번 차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쁜 행실을, 음행을 하고 있는, 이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뭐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나 뭐 이런 나쁜 행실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교회에서 내쫓지 않고 내버려 두면은 어떻게 되느냐? 다른 사람들도 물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는 이 남성교회에서 야유회를 가는데 그 생수병에다가 다른 물 말이에요. 하얀 물. 그걸 싸우고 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모여서 놀다가 잠깐씩 잠깐씩 어디 사라지는데 가고 그걸 이제 물을 먹고 이제 와가지고 나중에는 비틀비틀 그러는데요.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런다는 거예요. 이제 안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모여서 알게 되면 얼마나 충격이고 시험이 되겠어요. 근데 이제 그걸 하는 사람들만 모여갖고 이제 알아서 자기들끼리 그렇게 이 차를 이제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은 그렇게 배워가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형님이 기도원에 가갖고 은혜 받고 술, 담배 다 끊었는데 나중에 사회생활하면서 다시 또 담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끊었던 걸 다시 하냐고 했더니 우리나라 유명한 정말로 큰 교회 청년회장을 이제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일하다가 보니까 만나게 됐는데 그 사람도 하더라는 거예요. 어? 이름만 대면 알 만큼 그만큼 유명한 교회 청년회장도 하는데 우리가 왜 못해? 이러면서 다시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보고 배우는 거예요. 물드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바울은 어, 이렇게 음행을 저지르고 우상을 숭배하고 뭐 속여 빼앗고 뭐 이런 사람들을 교회에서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다른 사람들도 보고 배운다. 그, 그러면 교회 전체가 나쁜 쪽으로 물드니까 건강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들을 교회에서 내쫓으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어요. 오늘날 교회 상황에서는 이단에 물든 사람을 교회 안에 가만히 내버려 두면은 그 이단에 물든 사람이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그래가지고 다 이단 교회로 데려가 버린다는 거예요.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찾아서 어, 내보내버려야지. 안 내보내고 놔두면은 그냥 교회 성도들 한 명 한 명 여기 잘하는 데 있어 그러면서 다 빼앗고 갖고 어, 있다라고. 예전에 우리 교회 청년이 마천동에 교회 가고 컴퓨터를 가르친다고 거기 가서 봉사활동을 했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 전도사라는 사람이 이 청년을 그 모 이단 거기 이제 한번 가보자 그런 거예요. 그거 저, 그 교회 멀쩡한 교회 장로교회 전도사가 가보자 그러니까 성경 공부 잘 가르치는 데가 있다고 하니까 가, 가본 건데, 그러니까 이제 거기가 이상한 데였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다 거기 와 있게 되잖아요. 목사님만 빼고, 그 교회 여자 목사님만 빼고 전도사가 성도를 다 데려다가 이단한테 데려다 놨으니까 평일날은 이단에 가서 성경 공부하고 주일날은 그 교회에 나오고 앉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생각도 못하고 있죠. 주일날 다 그 교회에 나오니까. 근데 평일날은 저기 가고 딴 걸 먹고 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한 사람 전도사 한 사람이 그 사람이, 그래서 그 전도사가 어떻게 된 거냐고 물어봤더니 그 작은 개척교회인데 자기가 어디 어디 신학을 공부한 전도사인데 무료로 봉사하겠다고 하니까, 보통 교회에서 전도사를 쓰려고 한다 그러면은 학비를 대주든지 뭐 적어도 뭐 한 달에 뭐 몇십만 원이라도 여비라도 줘야지 전도사가 오는 거잖아요. 그 작은 교회에서는 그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자기가 전도사인데 사례비 안 받고 무료로 봉사하겠다고 하니까 이 목사님 입장에서는 할렐루야, 하나님 보내신 사람이구나 하고 쓴 거예요. 그런데 그 전도사가 정말로 무료로 봉사하려고 온 게 아니고 성도들을 형편을 하라고 빼가려고 들어온 추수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 교회 성도들이 다 거기 갖고 있는 거죠. 평일날은 거기 가서 공부하고 있고 주일날은 이 교회 나와갖고 앉아있고. 그래서 바로 그 교회에 있는 이단 사상에 빠져있는 그런 사람들을 교회에서 출교해야지 나머지 성도들을 건강하게 안전하게 지킬 수 있지, 그런 사람들을 출교시키지 않고 받아들이고 있다면 다른 성도들의 신앙이 다 위태로워지는 거다라는 거예요. 물들거든요. 좋은 쪽으로 본을 받기보다는 안 좋은 쪽으로 본을 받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은 다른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서, 교회의, 교회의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그런 성도들을 내보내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라는 거예요. 분명히 죄를 짓고 잘못을 했는데 교회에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으면은 어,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고 이거 해도 되는 걸로 생각을 하니까 회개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바울이 교회에서 이런 사람들은 이게 이게 죄다라는 것을 딱 하고 교회에서 나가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아, 내가 잘못했구나 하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또 자성의 시간을 갖고 나중에 교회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 기회를 주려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교회에서 내쫓으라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교회 법에 권징 징계 조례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잘못할 때 제일로 무서운 것은 이제 출교지만 세례를 뭐, 뭐 성찬식을 참석할 수 없게끔 한달지 뭐 그런 여러 가지 어, 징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지켜지고 있는 한국 교회는 별로 없어요. 왜 없냐? 그러면은 징계를 주면은 자숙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뭐 몇 달간 자숙하고 나오겠습니다. 그런 성도들보다 이 교회 아니면 교회가 없냐? 그리고 다른 교회 가면 다른 교회는 또 형편을 모르니까 그 사람이 뭔 잘못하고 왔는지 모르니까 아이고 뭐 어서 오십시오 하고 딱 받아줘 버리니까 그러니까 징계 조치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의 영적인 권위가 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 그래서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이렇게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것을 잘 처리하면은 세상에서 야, 교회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정치권을 보세요. 이 정치권에서 자기 당에 속한 어떤 국회의원이 잘못을 저질렀다. 그러면 가차없이 그것을 진위 여부를 따져서 정말로 잘못이 있다면은 가차없이 잘라내버린달지 어, 그런다고 하면은 그 당은 오, 살아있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분명히 잘못한 게 있는데 법정에서도 잘못했다고 했는데 자기 당이라고 막 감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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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이고 참 다 똑같은 사람들이네. 그러면서 그 당의 윤리의식을 이제 우리가 그냥 무시하게 되잖아요. 형편없구만 저 당. 그렇게 되잖아요. 교회 안에 죄인들이 모여있는 곳이 교회잖아요. 죄인인데 용서받은 죄인들이 모여있는 게 교회예요. 그러니까 사람이니까 언제든지 또 잘못하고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그리스도의 사랑이다라고 해결하지 않고 가만히 내버려 두고 간다 그러면은 교회가 거룩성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지탄의 대상이 되고, 아이고 교회가 세상보다 더 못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보다 더 나빠, 이런 소리를 듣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세상보다 더 엄격하게, 엄격한 윤리의식을 가지고 그 문제를 다뤄줘야만 된다는 거예요. 징계를 내려줘야 된다. 설령 교회에서 징계를 내리지 않다, 않더라도 자기 스스로 자성하는 마음을, 어, 자숙하는 마음을 가져야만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세상이 아, 교회는 달라. 교회는 잘못하면 분명히 처리해버리더만, 그리고 나중에 회개하니까 또 받아주더만, 이게 돼야 되는 거죠. 처리한 걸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교회 안에서 잘못된 문제가 있었을 때 분명히 그 잘잘못을 가려서 어, 그것이 교회의 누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문제라면 이러 이러 이러한 문제가 있겠으니까 자숙하십시오. 어? 이렇게 해서 저분이 받아들이겠습니다 하고 받아들이고 그 자숙하는 기간을 지내고 정말로 자숙하는 그 기간을 잘 보내고 이제 회개했습니다 하고 돌아오면은 사과하고 회개하고 돌아오면은 그것을 그 사람을 다시 받아들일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회개도 않고 자숙도 안 했는데 교회에서 계속 품고 있으니까 세상에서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어우, 자기들과 뭐가 다르냐는 거지. 정치권하고 뭐가 다르냐는 어, 일반 뭐 어떤 모임 단체하고 뭐가 다르냐라고 이렇게 어, 비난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어, 참된 사랑은 아닌 거다라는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교회를 거룩하게 지키고 관리해야 되고, 다시 말해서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것은 성도들이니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보다 더 높은 윤리의식을 가지고 살아가야만 되는 거고, 또 윤리의식을 가지고 살아간다고 해도 넘어질 수 있어요. 쓰러질 수 있어요. 유혹받을 수 있고요. 시험 들 수 있어요. 그 사람이니까. 그랬을 경우에는 우리가 자숙하는 마음으로 회개하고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자숙의 시간을 갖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다시 나올 때 세상 사람들이 어 그래도 뭔가 어, 바르게 살라고는 해. 잘못하지만 분명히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사과를 하고 바로 잡는 것을 보면은 어 그래도 교회도 뭐가 달라 달라 이런 소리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잘못을 하나도 안 하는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면 좋겠지만 우리는 그게 장담할 수 없어요. 그죠? 언제든지 우리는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 잘못을 했을 때 그 처리를 어떻게 하느냐라는 거죠. 교회에서 공개적으로 처리를 하기 전에 개인적으로라도 내가 사과를 하고 개인적으로라도 자숙을 하고 우리가 그 기간을 보내고 하나님 앞에 돌아온다고 한다면은 아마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더 드러낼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는 이런 면에서 거룩성을 많이 잃어버렸어요. 어, 교회 스스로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렸어요. 왜? 성도들이 잘못해도 아무 말을 할 수 없는 교회가 되어버렸으니까. 각자 알아서 할 문제지 교회에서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어, 죄를 지었다고 교회에서 뭐 징계를 하는 뭐 그런 교회들은 그 많지 않으니까 스스로 우리가 그만큼 영적인 권위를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아 이렇게 자기들과 똑같네 뭐 이런 소리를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법적으로 그렇게 다루기 이전에 우리가 신앙 양심상 우리가 바르게 살도록 노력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설령 우리가 잘못을 했을지라도 목사도 장로도 권사도 집사도 어린 아이들도 잘못할 수 있어요. 잘못을 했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분명하게 회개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잘못을 바로 잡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내가 거룩하게 살아갈 수가 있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가 거룩한 교회가 되고 그런 사람들이 모인 거룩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아, 교회를 거룩하게 지켜야 되는구나 그걸 깨닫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아, 정말 윤리의식을 갖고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